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 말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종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너희에게 같은 말을 쓰는 것이 내게는 수고로움이 없고 너희에게는 안전하니라.
죄를 삼가고 탐탁하는 자들을 삼가고 선한 자들을 삼가라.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율법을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을 인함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서 난 의라. 아멘.
아멘.
예, 오늘은 빌립보서 삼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에, 전에 자기가 거듭나기 전에 자랑할 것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진리의 복음 앞에 자기를 바라볼 때 자기가 자랑거리로 여겼던 것이 똥만도 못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여기 배설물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팔 절에 배설물로 여긴다. 이 배설물을 그 흠정역 성경에서는 똥이라고 그랬어요. 똥. 아주 그 표현이 전 더 마음에 듭니다. <laughs> 자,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아직도 자랑할 것이 있는 사람은 진리 안에서 온전히 거듭났는지 점검을 해봐야 돼요.
아직도 자기에게 자랑할 것이 있나 하는 그런 질문을 오늘 스스로 던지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자기의 의, 자기의 잘남, 자기의 공로, 자기의 자랑거리가 다 무너진 자라야 온전히 하나님의 의를 옷 입고 죄사함받고 하나님 앞에 거듭난다. 자기를 자랑하는 자는 거듭나지 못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냥 종교인이에요, 종교인. 이 세상에는 종교인과 신앙인이 있습니다. 종교인은 자기의 자랑을 추구하는 자들이에요. 난 이렇게 열심히 내가 사역을 한다. 난 이렇게 훌륭하다. 난 이렇게 잘났다. 난 이렇게 의롭다. 난 이와 같은 헌신적이고 희생적인 삶을 살아왔노라. 이런 자랑이 있는 사람은 종교인입니다. 사람의 의를 추구하는 것이 종교입니다. 인간의 의. 종교는 인간의 의를 추구해요. 그러나 참된 신앙은 사람의 의라는 것이 얼마나 더러운지를 깨닫고 똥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오직 이런 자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만을 옷 입고 그것만을 자랑해요. 유구먼이라는 말이 있듯이 정말 거듭난 자는 하나님 앞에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는 줄을 알기 때문에, 또 믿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계셨을 때에 예수님 앞에 항상 이 대비가 나타났어요. 자기 의를 자랑하는 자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제사장들, 그들은 자기 의를 자랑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은 자랑할 게 많았어요. 그런 외모를 중시하는 자들이에요. 여기도 나오지만 그 손할례당이라고 나오는데 이 절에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손할례당을 삼가라. 이 손할례당은 자기가 할례를 받은 것을 굉장히 큰 자부로 여기는데 이게, 이게 어떤 그, 어, 대표적 상징이거든요. 할례 받은 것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율법을 지키는 외모를 굉장히 자랑하는 거예요. 할례도 그 중에 율법을 지켰다는 그 자랑 중에 하나죠. 초대교회 사도들의 시대에는 이 손할례당이 이 복음을 엄청나게 훼방했습니다. 갈라디아서에도 이 손할례당 문제가 나오고 로마서에서도 할례 문제가 나오는 게 이 할례 문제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훼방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물론 믿어야 되지만 할례도 받아야 된다. 그리고 나는 할례 받았다. 이 육체 할례는 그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clears throat> 육체의 할례를 받은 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다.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마음의 할례를 받는 표를 몸에 둔 것이 육체 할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아브라함이 의인된 것이 할례를 받기 전이냐 후냐 문제를 따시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아브라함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 할례 받기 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믿어서 아브라함은 죄사함 받고 의인이 됐어요. 그리고 그 마음에 임한 하나님의 축복, 의인된 축복을 몸에 표시로 둔 것이 할례입니다. 그래서 이미 믿음으로 의인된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세워주신 언약, 아브라함과 세운 언약에 따라서 육체의 할례를 받은 거예요. 그럼 그 육체의 할례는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어서 죄사함 받은 표를 둔 겁니다. 하루에 여섯 번씩 평균적으로 남자들은 소변을 보는데 그때마다 자기 양피끝이 잘라져 나간 걸 보고서 아, 하나님이 내 마음의 죄를 흰눈같이 깨끗이 없애주셨지. 나에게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셨지 하는 그 은혜를 늘 기억하게 한 것이 육체의 할례입니다. 그런데 이 참된 뜻, 할례를 주신 참된 뜻은 알지 못하고 많은 사람들이 육체의 할례만 자랑을 했어요. 그들이 바로 손할례당입니다. 오늘로 치면 성화론자예요. 성화론자. 여러분, 그 손할례당의 전통이 내려온 게 성화론자예요. 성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율법을 열심히 지켜야 된다. 죽어라고 지켜야 된다. 생명 걸고 지켜야 된다. 그래서 거룩을 이루어야 된다. 말씀을 살아내야 된다. 여러분, 그렇게 그 성화론을 쫓아가면은 죄사함 받고 온전히 거룩해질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그건 교리입니다. 교리. 칭의교리, 성화교리, 영화교리, 이런 거 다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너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믿음으로 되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은 우리가 죄덩어리인 것을 깨닫게 하시려고 주신 겁니다. 우리가 율법 앞에 서면은 비로소 자기가 얼마나 비참한 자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율법에 간음하지 말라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풀어주시면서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했느니라. 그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은 너는 간음하는 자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 앞에 정직한 자는 하나님, 나는 간음하는 자입니다.
나는 지옥 가야 마땅한 자입니다 하고 자기 꼬락서니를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살인하지 말라 하셨는데 형제를 미워한 자마다 살인한 자니라. 그래서 그 율법의 절대적인 선 앞에서 자기 꼬락서니를 보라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율법 자체는 거룩하고 선하고 의롭지만은 아무도 율법을 지켜서 의에 도달할 수가 없어요. 근데 시 건방지게 율법을 눈곱마치 좀 지키는 척하고 다른 사람 좀 도와주는 척하고 헌금 좀 하는 척하고 희생하는 척하고 내가 어려서부터 율법을 다 지켰나이다 한 그 젊은 관원처럼 많은 사람들은 자기 안에 자랑거리가 가득합니다. 자기 안에 자랑거리가 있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진리의 복음으로 죄사함 받고 의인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지 못합니다. 절대로. 자기 의가 남아있는 한 온전한 가죽옷을 입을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자기의 수치를 가리려고 무화과나무 이파리로 옷을 지어 입었어요. 그 무화과나무 이파리는, 이파리 옷은 인간의 의를 말해요. 자기가 열심히 수고해서 만든 거예요. 그걸로 자기의 수치를 가리려고. 모든 종교인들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다음에 처음 행했던 그 단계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이파리 옷으로 참 자기가 가려보려고 인간의 노력으로, 공로로, 열심으로, 희생으로, 봉사로, 새벽기도로, 철야기도로 자기의 행위로 자기의 수치를 가리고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자 합니다. 그거 다 종교입니다. 종교. 일등주의자들은 베데스다 못가에 모여있는 종교인들입니다. 그들은 일 등 하려고 눈이 벌겋습니다. 아무도 예수님 못 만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서 무화과나무 옷을 확 뺏겨버리시고 알몸을 만드시고 정말 수치스러운 자기 모습을 깨닫게 하신 후에 가죽옷을 입혀주셨어요. 그 가죽옷이 진리의 복음입니다. 어린 양이 희생돼서 만들어진 영원한 의. 어린 양이 죄값을 치르고 희생되려면 어린 양은 반드시 흠없는 양이 돼요. 첫째, 흠없는 양. 둘째로 어린 양의 머리에, 양의 머리에 죄인이 안수를 해야 돼. 안수. 안수의 뜻은 죄가 넘어간다. 이렇게. 안수, 반드시 안수할지. 레위기의 말씀 보면 반드시, 반드시 흠없는 양에게 둘째 안수해서 죄를 넘긴 다음에 셋째는 이 목을 끊어서 피로서 죄값을 치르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야만 온전한 복음입니다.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흠없는 제물, 첫째 조건. 둘째로 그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인류의 대표자에게 안수의 방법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가 누구냐? 세례 요한에게. 세례는 예수님 머리에 안수해서 인류의 모든 죄를 단번에 예수님께 다 넘겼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에는 예수님이 요한에게 세례를 청하시면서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제 넌 내 머리에 손 얹어라. 너는 인류의 대표자로 내 머리에 손 얹고 나는 그 안수를 통해서 세상 모든 죄를 다 담당해야만 이 세상의 의가 이루어진다. 예수님 받으신 세례가 전 인류의 죄를 예수님께 단번에 넘긴 놀라운 세례입니다. 그래서 세례받은 바로 다음날 이튿날 세례요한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증거했습니다. 그 예수님은 삼 년 동안 진리의 복음을 전파하시다가 드디어 십자가에서 세 번째 구원의 역사, 피를 흘려서 세례 때 담당하신 모든 죄를 깨끗이 갚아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절규하시면서 흘리신 피로 나와 여러분들의 모든 죄를, 세례 때 담당한 인류의 모든 죄를 깨끗이 갚으시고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고 외치시고 돌아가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일, 흠없는 어린 양으로 오셔서 인류의 대표적인 세례요한에게 요한을 세례로 모든 죄를 넘겨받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죄값을 다 지불하신 이 세 가지 증거가 다 있는 복음만이 유일한 진리의 복음입니다. 이것이 성경대로의 복음이라고 사도 바울은 증거합니다. 고린도서 십오 장에서 또한 사도 요한 요한일서 오 장 팔 절에서 증거하는 이가 세 분이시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니라. 이 세 증거가 다 있어야만 온전한 복음이다. 이런 뜻입니다. 진리의 복음에서 반쪽을 갖다 확 끊어내버리고 피만 믿는 반쪽짜리 복음 믿는 자들은 죄가 있습니다. 기독 죄인들이에요. 그들은 죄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성화 교리를 의지합니다. 더욱더 자기 육체의 모양을 내려고. 이 손할례당의 후손들이에요. 그런 자들은 죄사함 못 받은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은 하나님의 의를 맛도 못 받습니다. 자기 의와 하나님의 의는 시소와 같습니다. 시소. 알죠? 시소. 자기 의가 많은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맛도 못 봅니다. 자기 의가 다 깨져서 바닥이 난 자라야 하나님의 의를 맛보는 거예요. 이 시소와 같아요. 이거는 의학용어로서는 길항작용이라고 하는데 한쪽이 확 올라가면 한쪽이 내려가는 거예요. 길항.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내 안엔 자랑할 게 있다, 내 의가 있다, 잘난 게 있다 라고 하면 오늘 돌이켜야 됩니다. 오늘 진리의 말씀으로 그것이 착각인 줄 깨닫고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의로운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거 다 착각이에요. 자기 눈에 의로운 거예요. 자기 눈에. 사람의 행위가 자기 눈에 옳게 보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주 더럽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쇠폐함이 잎사귀 같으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성경은, 내 생각 말고 성경은 우리는 아주 더러운 옷, 인간의 의라는 것은 극상품 의라고 해도 하나님 보시기엔 더러운 옷과 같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의는 더럽습니다. 자기 생각에 깨끗하고 자기 생각에 자랑스럽지 하나님의 눈앞에는 아주 똥입니다. 똥, 똥. 어, 더럽습니다. 이 진리예요, 진리. 근데 사람들은 착각해요. 여러분도 착각을 많이 할 겁니다. 나한텐 그래도 의로운 게 있다. 나에겐 그래도 잘난 게 있다. 자랑할 만한 게 있다. 그거 다 착각이에요. 도토리 키재기란 말 아시죠? 그거는 이 잘나지 못한 정말 쓰레기 같은 우리들끼리 그 도토리끼리 키를 재서 내가 너보다 낫다, 내가 너보다 거룩하다, 내가 보다 너보다 열심히 해서 내가 그래도 하나님 더 사랑한다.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소리라는 거지. 하나님 눈앞에 보면 아주 정말 만물에 찢기만도 못한 겁니다. 응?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이 말씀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큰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기가 굉장히 거룩하고 의롭고 잘나고 훌륭하고 괜찮은 존재인지 알지만 성경은 뭐라고 하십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똥보다 더 더러워. 만물에는 똥도 들어가요. 똥보다 더 더럽고 냄새나고 가증하고 구역질 나는 것이 나와 여러분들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그런 마음의 소유자입니다. 그러니 거기서 뭐가 나오겠어요? 아무것도 거룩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할 만한 그런 선하고 거룩한 건 절대로 못 나옵니다. 이 말씀으로 자기를 인정해야 돼요. 그래서 이 말씀 앞에서, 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기가 자랑했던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알아요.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도 주님의 진리의 복음 만나서 거듭나서 성령의 역사로, 성령이 임재하시고 성령의 역사로 말씀을 대하기 전에는 자기가 굉장히 훌륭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자기의 옛, 옛날에 자기가 꼴값을 떨었던 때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꼴값을 떨었던 때에 <clears throat> 사 절부터 빌립보서 삼 장 사 절부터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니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라. 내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그가 옛날에 바리새인이었을 때 가말리엘의 제자로서 날릴 때에 정말 다른 사람과 비교할 때 도토리 키재기를 해봤을 때 탁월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칭찬해. 사람에게 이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자 하는 욕구 굉장히 무서워요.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고자 하는 그런 욕구, 아주 명예욕, 높아지고자 하는 욕구. 이 사단 마귀가 제일 처음에 넣어준 게 그거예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실과 따먹으라 그러면 넌 하나님과 같이 된다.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 인정받고자 하는 마음. 그것 때문에 우리는 자기의 여러 가지 모양을 내요. 손 할례당의 전통을 따라가는 겁니다. 모양을 내려고. 자기를 인정받기 위해서. 근데 하나님의 눈앞에 보면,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아주 더러운 겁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마음에서 나오는 모든 가증한 외식입니다. 그래서 정직한 사람은 자기가 얼마나 가증한 존재인지 비참한 존재인지를 인정합니다. 인정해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항복을 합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나는 지옥가에 마땅한 자입니다. 라고 하나님께 자기를 위탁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 장에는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 강도 만나서 거반 죽은 사람이 나와요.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죄의 떼강도하고 싸워서 만신창이에 돼서 거반 죽게 된 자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겁니다. 너무 쌩쌩해, 너무 자랑스러워. 거기 지나간 제사장이나 바리새인이나 뭐 서기관이나 지나갔잖아요. 그들은 너무 쌩쌩하고 너무 자랑할 게 많어. 예수님 못 만나요. 착한 사마리안으로 찾아오신 예수님 못 만납니다. 자기가 자랑할 게 있는 사람은 절대로 예수님 못 만납니다. 거반 죽게 되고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만이 물과 피로 임하셔서 이런 우리들을 아무 조건 안 달고 온전하게 죄에서 구원해 주신 진리의 복음으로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 자기 안에 자랑할 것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 못 만난다라는 진리입니다. 자기 안에 아직도 자랑할 것이 있고 내세울 것이 있고 공로가 있고 자기 인간의 의가 있다면 돌이켜야 됩니다. 우리 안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이것이 진리입니다. 사람의 속에는 절대로 의로운 게 없습니다. 그 의로운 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복음을 믿어서 어떻게 겨우 거듭났지만 계속해서 쓴뿌리가 나듯이 다른 형제자매들에게 상처를 주고 판단하고 악한 육체의 냄새를 피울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정말로 자기가 진정으로 말씀 앞에 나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자입니다. 내가 그 전에 너무 철없어서 이 똥과 같은 것들을 자랑하고 그러는데 부끄럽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런 상태에 이른 자가 이 진리의 복음을 견고하게 붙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얻은 그 구원의 은총을 얻은 자는 그때부터는 그리스도의 복음만, 하나님의 의만을 자랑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그 외엔 자랑할 게 없어요. 자기 안엔 입을 열면 부끄러운 것밖에 없기 때문에 자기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총, 주의 진리의 복음, 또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통해서 입혀주신 영원한 거룩함의 옷을 자랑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기의 의가 전혀 없다는 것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자기의 실존, 자기의 참모습을 진솔하게 인정하는 자만이, 그런 도토리 키재기 한 거 말고 하나님의 눈으로 봤을 때 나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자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구해주고, 이렇게 고백하는 자라야 온전하게 진리의 복음이 그의 삶 전체를 충만하게 채워서 그의 입에서 하나님의 의만을 자랑하고 그것만을 높이게 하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우린 빌립보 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자인데 구원을 받았는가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고, 여러분 안에 행여라도 아직도 꼿꼿하게 고개를 들고자 하는 어떤 것들을 자랑할 만한 것들을 내세우고 어, 높이고자 하는 자기의 의, 자기의 선, 공로 이런 것이 있다면 오한마로 깨부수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없는데 시건방지게 착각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꼬락서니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오십일 장의 말씀에는 우리를 떠낸 반석과 우리를 퍼낸 우두욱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잊지 말라. 우리가 어떤 처지에서 구원을 받았는가 잊지 말아야 되는데 자기 처지를 잘 모르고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오늘 다시 자기 꼬락서니의 실체를 다시 보고 나에게 정말 자랑할 것이 있나? 없습니다. 우리는 하루살이만도 못한 존재들이에요. 만물의 치기만도 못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생의 천국의 아들들로 삼게 하시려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셔서 당신의 몸에 세례를 받아서 인류의 죄를 단번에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하기까지 자기 생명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님의 의를 찬양합니다. 주님이 희생돼서, 양이 희생돼서 가죽옷이 만들어진 겁니다. 어린 양이 희생돼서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님이 완성하신 가죽옷을 우리들, 믿는 우리들에게 값없이 입혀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안에 자랑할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행여라도 자랑할 것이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 자기 머리를 쥐어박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똥입니다. 똥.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이 실제로는 똥이다. 똥을 자랑하는 그런 푼수짓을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